자, 이상 마지막 수업 마치겠습니다. 모두들 종강까지 달린다고 고생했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피곤해. 집 가서 잠이나 자야겠다. 이게 뭐지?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? 벌써 몇 시네? 자야겠다. 내일 나가야 되는데.
일어나, 수인아. 나수인 우리 놀기로 했잖아.
뭐? 뭐?
시은이, 가연이? 얘네가 왜 여기에... 이게 다 뭐야? 이천십사 년? 다이어리? 새 거잖아.
너 뭐해? 빨리 거실로 가자.
어? 어... 뭐지? 대체 지금이 이천십사 년인 거야? 꾸미기엔 너무...
뭐야 이게? 우리
아, 재밌었다. 우리 이제 뭐해?
뭐 하긴. 시계 봐. 지금 몇 시니?
헐, 벌써 시간이. 야, 빨리 티비 켜봐.
다른 거 재밌는 거 없어? 다른 거 돌려봐봐. 응? 아, 다른 거 재밌는 거. 아, 그거 말고, 그거 말고.
아홉 시 이십 분? 뭐 하는 시간이지? 뭐였더라?
야, 이 분위기를 어떡하냐.
아, 개그 콘서트?
야, 눈 나빠져. 빨리 들어와. 알겠어.
아까 사온 간식 먹을래? 그래?
벌써 시간이...
이제 자러 가자.
그래. 아쉽다.
너무 재밌었어. 나 오늘 진짜 대만족. 오늘 일기 써야겠다.
야, 내가 준 스티커로 꾸며라. 그거 비싼 거다.
당연하지. 나 이미 너가 준 스티커 그전에도 썼는걸?
싸. 아, 참 수인이 넌 어땠어? 너도 일기 써.
당연하지.
지금 뭘 물어봐. 수인이 맨날 일기 쓰잖아. 저 일기 아니야?
어, 맞아. 제 다이어리. 이제 생각났네. 우리 이제 그냥 잘까? 응? 자자.
나도 재밌었어. 정말 잊지 못할 하루였어.
시연아, 가연아, 일어났어?
어? 다들 어디 갔지? 거실도 돌아왔고.